우리가 오늘 여기에 왜 왔죠?
저희가 이 경북대가 낳은 슈신국, 이 슈퍼 신인 국회의원 두 분의 미팅 때문에 저희가 나왔습니다.
예. 슈신국. 아, 예. 아, 자, 대한민국 정치의 새바람을 몰고 올 정희용, 김병욱 당선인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두 분이 신인이라서 아무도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따로 이름표를 또 준비를 했어요.
예. 예.
요거를 들고, 예.
예. 학교를 다시 방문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예, 모교를 방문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우리 후배들이 학업에 이렇게 와서 하지는 못하지만 간간히 오가는 우리 후배들 보니까 열정도 느껴지고 패기도 느껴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짜 입학했을 때 그때 기억이 생생한데 벌써 20년이 훨씬 넘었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고, 또 이번 선거에서 또 좋은 결과를 가지고 국회의원이 당선되어서 모교를 방문하게 되어서 무척 영광스럽습니다.
네, 두 분 <laughs> 네, 그리고 두 분 이게 당선된 후에 기분이 어떠셨는지도 궁금하고요.
짧게 했는데 너무 길게 하면은
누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났는지.
저 개인적인 기쁨보다는 그 당 전체가 받은 성적표가 좀 좋지 않아서 이게 좀 뭔가 기쁜 마음은 크게 들지 않았고, 그래도 당선이 확정되었을 때 가족이 가장 먼저 생각은 났습니다. 또 제가 작년에 좀 늦게 막내 딸을, 셋째 딸을 얻었는데 그 딸을 못 본 지가 꽤 돼가지고 그 딸 얼굴이 제일 먼저 생각났습니다.
셋째 딸 이름이 뭡니까?
주하입니다. 주하.
아, 주하. 주하야, 사랑해 한번 해주시면.
주하 7개월인데. 주하야. 주하야, 아빠 매일신문 유튜브 나왔대.
김병욱 당선인 이야기처럼 전체적으로 미래통합당 결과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러니까 좋은 기분보다 무거운 책임감이 어깨를 좀 많이 주눌렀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걸 어떻게 또 헤쳐나가야 될까 그런 고민들이 많이 됐고, 가장 많이 생각난 사람은 저도 이제 가족들이 많이 생각났고요.
네.
가족도 떨어져서 좀 지낸 기간이 있다 보니까 생각나고, 꿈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각자의 목표하는 바에 따라서 살다 보면 언젠가 좋은 기회를 또 가질 수 있고, 그 기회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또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후배들 힘든 시기지만 힘내서 열심히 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우리도 앞으로 같이 안 하고?
여기서 싸우시면 안 돼요.
둘이 한
<laughs>
저희 김병욱, 정희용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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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오늘 날씨 좋고 너무 좋다. 이쁘다.
우리 두 분이 이렇게 학창 시절 때 정희용이 바라본 김병욱, 김병욱이 바라본 정희용 이렇게.
김병욱 당선인은 패션 아까 말씀하신 옷을 참 잘 입었습니다. 저희보다 이제 2살 많은 누님이 계셨는데 누님 덕인지 모르겠는데 옷을 되게 잘 입고 다녔어요. 잘생겼고 지금도 잘생겼지만 그 학생이 굉장히 잘생겼었습니다. 장국영 느낌? 예.
오, <laughs> 흐뭇해하시는데요?
<laughs> 굉장히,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굉장히 인기가 많았고.
오랜만에 듣네.
예.
<laughs> 저는 그때 기숙사에 있었습니다. 기숙사 이제 12시 되면 못 들어가가지고 문이 닫히면 잘 데가 없잖아요.
네.
그럼 친구 집에 찾아가는 거죠.
아.
가면 친구 그때 뭐 12시 반 이렇게 찾아가도 걔 왔냐 그러고 뭐 라면도 끓여주고, 보통 귀찮을 수도 있는데 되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집에 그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같이 게임도 많이 하고 야구
음.
하드볼, 포.
게임도 하고 뭐 삼국지 게임도 하고.
이 친구야말로 지금은 좀 살이 <laughs> 쪄 있지만 원래 <laughs> 옛날 사진 보면 다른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
예. 날려.
아주 그렇죠. 키도 크고 워낙 몸매도 좋고 뭐 옷은 제가 잘 입는 게 아니고 이 친구가 정말 잘 입었어요. 그리고 뭐 워낙 또 술도 좋아하고 친구도 좋아하고.
군에 갈 때도 제가 그 창원까지 배웅을 했어요.
예.
네.
예, 비 오는 날 울면서 갔죠.
음. 아.
희용아 잘 있어라, 갔다 올게 이러고.
두 분 혹시 CC 해보셨어요?
애가 셋입니다. <laughs>
아, 그때는 막 이렇게 신입생 때 오면 선배님들이 그 막 낮에도 막 이렇게 막 술도 막 먹이시고 막 노래도 막 부르고 그러고 해서, 그리고 김병욱 당선인은 보랏빛 향기 엄청 많이 불렀고요.
음. 어.
저는 당신의 의미 엄청 많이 불렀습니다.
강수지.
그때 1학년 때 진짜 수백 번 불렀어요. 수백 번.
난 그걸 남들이 재밌게 봐줄 줄 몰랐어요. 보랏빛 향기를 그냥 불렀는데 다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이거밖에 없는 거야.
보랏빛 향기 듣고 싶죠?
예.
예, 보랏빛 향기.
근데 제가 이제 나이도 들고 성대 구조도 바뀌었기 때문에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그대 모습은 노래 불렀어요. 보랏빛처럼. <laughs>
네, 두 분이 이제 올해 처음 선거 운동을 치르셨는데 이 선거 운동 치르시면서 혹시 뭐 힘든 점이 없으셨는지 에피소드 있으면은 하나씩 이야기해 주시죠.
대학교 1학년 때부터 학교에서 선거운동도 계속 했었고 20살 때부터 거의 매년 거의 선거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후보로 나선 거는 사실 이번이 처음이었고, 명함을 뒤에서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선거운동원의 입장에서 주다가 제가 직접 후보자가 돼서 명함을 줬는데, 처음에는 그 명함 속의 주인공이 저라고 사람들이 처음에 생각을 못하고 후보가 아닌 줄 알고 선거운동원인 줄 알고 제가 후보입니다라고 말을 꼭 드렸어요. 예. 아, 그러냐고. 오, 진짜 젊네. 아이고, 요번에 한번 젊은 사람 바꿔보자. 이게 거의 모든 분들의 공통된 반응이었어요. 제가 어디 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있으면 저기서 어떤 저희 부모님 뭐 연배로 보이시는 분들이 이렇게 지그시 보고 계세요. 그래갖고 아이고 가서 또 인사를 드리니까 아이고 우리 아들이 비슷한 나이인데 힘내시게 열심히 하게 이런 진짜 그 아버지 어머니들 진짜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그분들 만날 때마다 이렇게 고맙습니다 하고 돌아서 가지고 눈물이 찔끔 나더라고요, 진짜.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이 저를 보듯이 우리 애들도 저렇게 열심히 한몫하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아버지 어머니들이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선거 과정 중에서 일단 뭐 친구도 마찬가지겠지만 코로나가 제일 좀 이제 변수이기도 하고 마음도 아픈 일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일단 저희가 이제 인지도를 막 높여야 되는데 뵐 수가 없으니까 거리에 서 있는 그밖에 없더라고요. 사실은 할 수 있는 게. 그 뭐 서울에 특별하게 뭐 방송이나 이런 데 가지 않는 이상은 매일 그 서서 아침 인사를 꼭 드렸습니다. 뭐 처음에는 저 사람 뭐지? 저 친구 뭐지? 젊은 친구가 추운데 저렇게 서 있네라고 보시던 눈빛들이 점점 오늘 또 서 있네. 또 하네, 또 하네 이게 쌓여가면서 이제 크락션도 울려주시고 이렇게 따뜻한 음료수도 주고 가시기도 하고 손도 흔들어 주시고 진정성이 우리 주민들한테 이렇게 다가서면 해낼 수 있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보좌관 시절에 모셨던 혹시 의원분들이 격려의 말씀이라든지 응원 메시지를 혹시 받은 적이 있으신지.
여러분들을 이렇게 모시고 일하면서 일을 많이 배웠습니다. 뭐 이철우 지사님께서는 선거 끝나고 이제 덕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덕을 많이 쌓는 정치인이 되어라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고, 송언석 의원님은 선거 중간에도 이제 사무실도 잠깐 들러주시고 격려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네.
또 인근 김천이구에서 또 해주셨고, 나경원 의원님께서는 제 출판 기념회 때 오셔가지고 예, 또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시고,
예.
이학재 의원님이 실제로 페이스북에 글도 남겨주시고, 강재섭 전 대표님이나 박보환 의원님, 박상은 의원님 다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선거하는 과정에서. 예. 이 방송을 통해서 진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두 분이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또 충분한 자질을 갖췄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두 분이 생각하시는 국회의원 자질이 뭐라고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일단 책임감이 제일 저는 제 생각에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당연히 열정이 있어야, 열정이 없으면 국회의원을 할 수가 없어요. 다양한 시각이나 이해관계들을 합리적으로 조정하고 조율하는 게 이 정치의 영역이고 정치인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균형 감각을 갖추지 않으면 잘못된 판단을 결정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정치인에게, 특히 국회의원에게 균형 감각이랑 이 공동체를 위해서는 꼭 갖춰야 할 핵심적인 필수적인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변화에 대한 어떤 수용성 이런 거 굉장히 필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세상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막 변하는데 변하는 세상을 따라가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정치인들이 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잘못된 제도나 규칙이 있으면 바로 잡아야 되고, 이 변화를 사실 못 따라가 뒤처져 있으면 못 바꾸잖아요.
예.
그럼 국민들한테 이게 득이 되지 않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빠르게 세상의 변화를 따라가고 또 끌어나가고 하는 어떤 변화에 대한 어떤 수용성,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개원이 언제죠?
임기는 5월 30일부터 시작인데요.
예.
개원 날짜는 이제 원내대표님들끼리 이제 협의를 해서,
예. 예, 이제 앞으로 뭐 4년을 이렇게 지역구를 책임져야 되는데 우리 지역구 한번 자랑.
저희 고령성주 칠곡은 낙동강을 끼고 있고요.
칠곡에는 우리 호국을, 대한민국을 지킨 호국의 고장이고, 성주는 성산가야, 또 고령은 대가야, 관광자원이 풍부합니다. 우리 고령 성주 칠곡에 오시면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포도, 참외, 수박, 딸기, 메론, 오이, 많은 우리 특산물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통합신공항 이전하고 대구 경북 통합이 가시권에 들어오면서 우리 고령 성주 칠곡이 발전할 수 있는 성장 잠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고령 성주 칠곡을 꼭 기억해 주시고 많이 오셔서 우리 함께 고령 성주 칠곡의 발전에 동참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지역구는 포항시 남구와 울릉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포항하면 포항제철 포스코인데요. 포스코와 연관된 그런 철강 산업이 아주 발달한 곳입니다. 또 첨단 산업까지 더 함께 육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해로 흐르는 가장 긴 강인, 큰 강인 형산강과 또 아름다운 영일만, 그리고 호미곶, 이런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춘 곳이기도 합니다. 울릉도, 독도는 우리 국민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섬이고 대한민국의 소중한 영토입니다. 특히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이 화산섬이라 이 육지하고는 풍광 자체가 또 다르고요. 또 제주도와 달리 아주 남성적인 그런 멋이 있는 그런 섬입니다. 또 우리 소중한 영토, 우리 독도도 많이 찾아주시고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사회대인갑죠?
네.
네.
야, 바뀌었어요.
저희 때는 건물이 이렇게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게 붙었고 또 붙었고 이러네요.
이건 뭐야, 이거?
오,
오, 현수막. 이야, 야, 역시. 근데 현수막이
고맙습니다.
고맙네요.
보니까,
이번에 8분이 저희 동문 저희 포함해서 6분, 총 8명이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학교 입장에서는 무한한 영광이고 또 기쁨입니다. 우리 정치학도 입장에서 배운 대로 또 우리 국가가 가질 수 있는 미래에 설계된 대로 그렇게 실천하는 데 도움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정희용 의원 화이팅! 김병욱 의원 화이팅!
아, 또 이걸 또 우리 거 강의실 그대로 쓰는구나, 아직도. 신기하다. 그래도 에어컨 달았네. 우리가 이때 에어컨 없었잖아.
선풍기. 그때는 이게 한쪽 팔만 이래 걸쳐가지고 약간 이런 그런 책상이었잖아요. 반만 있는 거. 그래서 컨닝 할 때 이렇게.
두 당선인의 강의실 몇 년 만에 오신 거예요?
대학 졸업하고 처음인 것
네네.
네, 저는 졸업하고 처음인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예. 여기 이 자리에서 수업 듣고 시험 쳤어요.
네네.
예, 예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수업 안 들어오니 밖에서 노래 부르다가 교수님이 창문 열고 수업 안 들어온 건 좋은데 조용해라.
예.
아, 그때 교수님이 그렇게 얘기한 걸 제가 수업 들으면서 들었던 거예요.
아.
아, 그 학생이 너였군요.
순발력 테스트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서로의 이름으로 삼행시를 한번.
아, 나 이것도 준비 안 했는데.
나 됐네.
우기 어렵다, 우기.
됐다, 나.
네가 내 거 하는 거야.
그래, 할까?
정,
정말 이용아, 이용 됐다.
희, 용.
제 이름이 어려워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할게요. 김,
김병욱은
병,
병들고 지친 힘들어하는 국민들에게 더 욱 살맛나는 세상을 만들어줄 정치인이 될 것입니다.
욱. 오.
다시 해라, 다시. <laughs>
네, 그리고 두 분 이제 4년 임기 동안 꼭 입법 발의 후 통과시키고 싶은 법안 하나씩 말씀해 주시죠.
선거제도를 진짜 꼭 바꿔야 된다고 옛날부터 생각했어요. 우리가 저기 앉아가지고 어릴 때, 그때 90년대 중반이니까 그때 87년부터 우리가 5년 단임제와 지금의 소선거구제를 가지고 지금 현재 헌법 체제를 가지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그 영원한 간의 그 견고한 지역주의가 계속 이제 선거 때마다 나타나고 이어지니까, 그런 걸 타파하기 위해서는 선거제도를 소선거구제에서 중대선거구제로 바꾸는 게 좋겠다라는 게 어느 그 교재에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그 비례대표제를 가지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 뭐 유럽에는 이제 비례대표제를 하는 나라들이 많이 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비례대표제라는 그 자체가 특정인이나 하여튼 특정 집단, 소수의 몇몇이 이렇게 뭐 퍼즐하듯이 이렇게 한 명씩 데리고 와서 순서 매기는 그런 형식이라, 공천권을 행사하는 개인에 의해서 그 당의 비례대표자가 추천되고 그 사람들 중에 앞번호가 국회의원이 되는데, 그러니까 국민이 직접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당권이나 무슨 대권을 쥔 사람들에 의해서 좀 사적으로 사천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비례대표제는 어떻게 룰을 바꾸더라도 우리 정치 현실에 맞지 않다. 그리고 또 국민이 직접 이 국회의원을 선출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는데 그런 걸 충족시키지 못하는 문제도 있고 해서, 만약에 농촌 지역이 너무 넓다고 해서 한다면 일단 우선은 도농 복합을 해서라도 중대선거구제로 바꾸는 그런 공직선거법을 꼭 개정시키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대구하고 경북하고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은 사실 원래 한 뿌리고 하나로 합쳐야 새로운 도약의 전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 뭐 그래서 한 500만 이상의 인구를 가진 또 면적은 뭐 이스라엘에 버금가는 국가급 지방 도시가 되면 우리 대구 경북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고 공항도 이전하지 않습니까?
네.
대형 항공기가 뜰 수 있는 공항이 생기고 또 우리 포항의 영일만에 또 대형 여객선들 화물선 이게 이제 많이 이제 다니게 되면 우리 국가급 지방 도시로 재탄생하는데 제가 기여를 하고 싶고 저희 또 지역구도 이제 고령 성주 칠곡인데 대구하고 인접해 있습니다.
대구, 그러니까 서울의 이제 일산 분당처럼 수도권이 확장되듯이 대구가 확장되면서 경북이 또 이렇게 확장될 수 있으니까 그때 수혜 지역이 이제 고령 성주 칠곡이 될 수 있거든요.
예.
대구 경북 전체를 보나 또 우리 지역 고령 성주 칠곡으로 보나 대구 경북 행정 통합 관련해서 제가 좀 앞장서고 싶고,
예. 너무 섣부른 질문이 아닌가 싶은데 40대 국회의원이 되셨는데 포부는 있을 거 아닙니까?
저희가 이제 신입생 들어오면 선후배 대면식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예.
그럼 신입생은 저쪽 편, 요 402호 이 자리입니다. 신입생은 저쪽 편에 쫙 앉고 선배들 이쪽 건너편에 앉아서 이제 몇 가지 서베이를 해놓고 선배들이 막 질문을 해요. 거기에 대해서 신입생이 돌아오면 답을 하는 거였는데 그때 장래 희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뭐라고 썼노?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병욱이 뭐 적었던 거 내가 진짜 기억이 난 찰나 가물가물거리네.
나도 모르겠다. 나 정치인 좋나?
그때 저 장래 희망을 저는 썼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되게 큰 걸 썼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쓴 거 아닙니까?
그 선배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 큰 대자.
예, <laughs> 선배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좀 이상한 친구 아니냐.
아, 아,
<laughs> 그 참 뭐 어떤 자리가 꾸민 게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자리가 꾸밀 수는 없는 거고 어떤 사람으로 사회 속에서 제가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느냐 뭐 이런 게 더 중요하게 와닿더라고요.
네. 뭐 그렇죠.
지나갈수록 한 단계 한 단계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정치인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예. 네. 뭐 그죠?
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뽀로로처럼 그죠?
<laughs> 그러니까
뽀로로처럼 아기들의. <laughs>
대구 경북 지역은 아무래도 이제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이다 보니까 이 젊은 보수 그리고 40대 신인 정치에 대한 기대가 엄청 큽니다. 두 분은 어떤 정치인이 되고 싶은지 앞으로의 각오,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죠.
제가 출마했을 때부터 그리고 당선이 된 이후에도 특히 뭐 40대 이 나이에 관해서 상당히 주목을 많이 해주시는데, 뭐 저한테는 감사한 일이고 좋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이 40대란 나이가 정치 국회의원으로 상당히 귀하고 좀 이르다, 그런 인식 자체가 좀 일반화되어 있는 게 잘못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지금 30대 국회의원, 20대 국회의원이 없는 게 문제인 거지, 제가 40대지만 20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 어느 정도 세대를 대표할 수 있는, 적어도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20대와 30대, 40대도 마찬가지고 이 국회의원은 당연히 배출되어야 하고 각 당에서 이런 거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뭐 이번 4년 의정활동을 하면서 뭐 다양한 분야, 여러 분야 일을 할 생각이고 그러겠지만, 특히 다음 22대 국회에는 이 30대와 20대 국회의원이 우리 당에서도 아주 많이까지 뭐 일지는 아니더라도 제법 어느 정도 필요한 만큼은 배출될 수 있도록 그 당에서 젊은 인재들을 뭐 영입도 하고 육성도 하는데 좀 힘을 실어볼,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선거 기간 중에 저는 이제 캐치프레이즈를 젊은 보수가 대한민국을 바꿉니다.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걸었습니다. 저는 단순히 이제 나이가 젊은 것은 아니다. 좀 생각이 젊고 어떤 새로운 어떤 행태의 어떤 정치를 하고 이런 게 이제 젊다라고 했고, 보수가 대한민국을 바꾼다고 한 거는 견제가 제대로 작동할 때 그 국가가 건전하게 이제 국가의 기능을 작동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부와 여당이 이제 독주를 하면 야당에서 견제를 제대로 해야 된다. 그럼 우리가 보수가 제대로 서서 견제를 해야지만 대한민국을 제대로 만들어 나갈 수 있다. 이런 취지에서 이제 젊은 보수가 대한민국을 바꿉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마 40대를 주목하는 이유는 40대이기 때문에 오래 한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지만 40대이기 때문에 오래 할 가능성은 열려 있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조금 빨리 시작하면 정치적으로 더 제가 경력을 쌓아서 이제 국가를, 사회를 위해서 기여할 수 있는 길들이 생기겠습니다만은 저희가 또 오래 하려면 잘해야 되는 거고 국민들하고 공감을 하면서 또 변화하고 쇄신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야지 아, 젊은 사람들 시켜놓으니까 정말 변화의 목소리를 내고 열심히 하는구나. 김병욱 당선인이나 저나 저희 같은 사람들이 또 열심히 잘해야 또 새로운 우리 청년 그룹들 또 우리 후배 보좌관들한테 또 기회가 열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정의, 희망, 용기.
40대 정의, 희망, 용기를 가지고 40대 열정을 한번 불태워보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두 분이 이제 청각 장애인들을 위한 또 수화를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
네.
항상 겸손한 자세로 대한민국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항상 겸손한 자세로 대한민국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니 키높이 신었나?
아니.
컸나 또.
자, 우리 미녀 야수 명콤비 맞죠?
그렇죠.
예. 경북대학교에도 9학번 정치외교학과 우리 두 명콤비가 국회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우리 미녀 야수처럼 호흡도 잘 맞추고 전국을 잘 돌파해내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 경북대 정치외교학과 95학번 동기 이 서로에게 각자 짧게 한마디씩 해주시죠.
병욱아 잘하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야수와 미녀도 야수!
화이팅! 미녀!
<laughs> 다시!
김병욱 화이팅!
정희용 화이팅!
좋았어! 미녀 야수도 화이팅!
화이팅!
잘하자!
화이팅!